할렐루야. 우리 그러면 찬양하기 전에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Deep Deep Down 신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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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h. Deep, deep, oh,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h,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한 번 더 deep deep oh. Deep, deep, oh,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h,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아멘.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다 같이 내 갈급함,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처음부터 부르겠습니다. 내 갈급함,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더운 날씨 가운데 이렇게 시간 내서 예배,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의 발걸음이 헛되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예배 끝나기 전까지 함께해 주세요. 또 곧 다가오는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한 달 정도 남은 가운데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 잘 준비해서 즐거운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뒤에 말씀을 전해주실 홍성애 전도사님에게도 큰 은혜 내려주시고 말씀을 통해 삶에 적용해 나가는 저희 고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나눠서 읽다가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신령한 은사들에 대하여 여, 여러분이 모르고 지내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여러분이 이방 사람일 때에는 여러분이 이리저리 이끄는 대로 말 못하는 우상에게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말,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예수는 저주를 받아라 하고 말할 수 없고 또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하여 은사를 주십니다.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이 하시며 그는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몸은 하나지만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그들이 모두 한 몸 그리스도로 그려하십니다. 아멘. 홍성래 전도사님께서 성령의 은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우리 고등부 친구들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우리 친구들 모두 환영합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 전서입니다. 이 고린도 전서 어떤 글이냐? 고린도 전서는 교인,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에게 이 바울이라는 사도가 전하는 편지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편지를 우리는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말씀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좋은 교회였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분쟁과 분열이 끊이지 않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성도들끼리 다투고 싸우는 일이 자주 일어났으며 자기들끼리 파벌을 형성하고 서로 법정에 고소하는 일까지 벌어지, 벌어지던 게 바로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이와 같이 서로 다투고 싸우는 교회를 향하여 이 사도 바울은 편지를 써서 교회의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본래 고린도 교회 교인들 모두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에 우상숭배하던 사람들이었음을 상기시킵니다. 오늘의 말씀 이 절입니다. 알다시피 여러분이 이방 사람일 때에는 여러분은 이리저리 끄는 대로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끌려 다녔습니다. 자, 이 절에 이방 사람이라는 말은 외국 사람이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과는 아무런 관계없이 살아가던 자를 의미합니다. 물론 이 고린도 교회에는 유대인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만 대다수가 이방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하고 아무런 상관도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복음을 통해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성령으로 역사하셨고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예수는 저주를 받아라 하고 말할 수 없고 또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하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이 매우 다양하지만 이들 모두는 한 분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요 주님으로 고백하게 된 하나의 공동체됨을 강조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모두 다 같이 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족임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자, 교회에는 각 사람들이 서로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사용된 이 은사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발음하자면 카리스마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 카리스마는 선물이라는 뜻으로, 즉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어, 저 사람 카리스마 있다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영향력을 끼치는 능력을 카리스마라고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 카리스마라는 원 단어의 뜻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이 카리스마, 즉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이에게는 지혜의 말씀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이에게는 지식의 말씀, 또 어떤 이에게는 능력을 행하시는 은사를, 또 어떤 사람에게는 병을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시고 또 어떤 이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이렇게 각 사람마다 받은 은사가 여러 가지고 다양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은사를 주신 분은 오직 한 분, 성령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심, 하나님이심입니다. 자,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섬기고 사역하는 것도 가지각색입니다. 어떤 분은 목소리로 섬기고 어떤 분들은 손으로 섬깁니다. 어떤 분들은 음식 솜씨로 섬기며 어떤 분들은 또 운전을 통해서 섬겨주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청소를 통해서 섬기시며 어떤 분들은 위로하는 일을 통해 섬겨주십니다. 이처럼 성도들의 다양한 사역이 있습니다만 이 모두의 사역을 통해 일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와 직임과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 개개인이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유익을 주기 위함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 선물을 주신 것은 나 개인 한 사람의 유익 추구를 위한 것이 아닌 교회 공동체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서 주신 은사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사용할 때보다는 교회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 사용할 때 참된 기쁨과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의 은사는 교회 전체의 덕이 되도록 공동체에서 선과 이익이 되도록 사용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어떤 다양한 은사들이 있었는지 예를 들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은사들이 어떠한 의미인지 하나하나 하나 다 짚어가며 설명할 수는 있겠지만 오늘은 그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피곤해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다양한 은사들이 있다. 오늘은 이 정도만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교회 내에서 다양한 은사들이 존재함을 보여줌으로써 교회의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절입니다. 이 모든 일을 한 분은 같은 성령이 하시며 그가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교회는 하나의 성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분의 뜻에 따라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은사를 질투할 필요도 없고 내 자신의 은사를 교만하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교제하는 우리들이 서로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들인가를 깨닫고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가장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오늘 우리들 모두도 성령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운동 혹은 미술, 아니면 음악 등 우리의 삶에 다양하게 주어지는 성령님의 은사들이 우리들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은사들을 교회를 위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이 더 나아지기를 위해, 즉 우리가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신의 은사를 돈을 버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아닌, 명예와 권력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닌, 오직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에게 저마, 저마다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주신 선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선물이 서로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시기하거나 배제하지 않고 찬양과 위로로 교회와 공동체를 섬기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이루시는 친밀함 속에 우리가 모두 거하기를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 시간입니다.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홍성래 전도사님께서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이 더운 날씨에 우리들이 교회 나와 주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작은 것을 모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주님이 예물을 주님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 하시는 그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이 은사를 사용할 때 우리들의 만족과 우리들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익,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돌아가는 발걸음까지도 언제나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